가봅시다, 보스. 패턴을 봐야 돼요. 아, 미친. 아! 오! 오. 아, 이걸. 오! 오! 아유! 아유! 오! 오! 아유! 오! 어휴, 잡았다. <laughs> 나 처음 만나는 준보스. 이건 순전히 제가 세가지고 얘가 약해 보이는 거지 원래 이렇게 약하진 않을 거예요. 바알제부. 유명한 이름이지. 똥 싼다. 뚝배기. 와, 아, 내 데미지. 지금이다. 뚝배기. 아, 잡을 수 있다, 잡을 수 있다. 피통 많다. 잡을 수 있다. 뚝배기. 좋았어. 해머는 뚝배기지. 이제 보스입니다. 보스 건물. 이제 여기서 왕이랑 싸우는 거야.
일단 10초 좀만 더 기다렸다가 쿨 다운 기다리자. 그래서 이 정도면 됐겠지? 천한 피조물이여, 네 위치를 알게 될지어다. 넌 네가 상대하는 자에 대해 알지 못한다, 어린 양이야. 내 경고를 듣고 두려워하라. 생긴 게 약간 오징어같이 생겼네. 뭐야, 이씨. 무지개가 왜 이렇게 많아, 얘. 야, 이건 아니지. 와, 씨. 아. 아. 맞다이 간다, 맞다이. 열정 쓰고. 오케이, 잡았다. 어우, 무적이 짱이야, 무적이. 오케이, 심장 뜨거웠어. 칼라마르는 언제나 겁쟁이였지. 이 땅은 이제 더 나은 곳이 되었고, 그의 딱하고도 칭얼거리던 시체는 이제 썩어가는 시체덩어리 지나지 않는구나. 곧 나는 풀려난다. 그리고 세상은 나의 뜻이 조종할 것이다. 근데 얘가 나중에 최종 빌런이 될 것 같거든요. 만인이 교단 앞에 맹세할지어다. 만물이 내 이름 앞에 허리 숙을지어다. 고통은 환희로 바뀌나니 과거에 죽은 자가 사냥을 한다.
아! 잡았나? <laughs> 잡았다.